오늘 하나님의 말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아멘.
너무 잘하셨어요. 자, 오늘 말씀을 나누기 앞서서 앞에 화면 한번 볼까요? 자, 어떤 장면인 것 같아요, 친구들? 어떤 장면이야? 어, 여행 가는 것 같다. 누가, 누가 말했어요? 여행 가는 것 같다. 아, 우리 선생님이 말해주셨구나. 감사해요. 자, 여행 가는 장면. 자, 아빠도 있고 엄마도 있고. 이거 누구예요? 이거 누구야? 아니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내가 주인공이야. 얘들아, 너희들이 주인공이야. 나야, 나. 오늘 내가 주인공인데 여행을 가는데 어디 가는 것 같아요? 산에 가는 것 같아? 어, 바다. 자, 그러면 여행을 갈 때 내 기분이 어때요? 여행 갈 때 좋아요. 왜 좋은 것 같아? 왜 좋은 것 같아, 얘들아? 왜 신이 나? 자, 첫째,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어서. 자, 둘째, 놀 수 있는 공간이 너무나 많아서. 그리고 셋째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산, 뭐 들, 바다 모든 것들을 심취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여행은 너무나도 즐겁고 이거를 힐링이다라고 우리가 많이 불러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 여행을 가려면은 목적지가 필요해요. 어디로 가야만 하는데 그 여행 목적지를 알려주는 것을 우리가 세 가지를 한번 보려고 해요. 자, 첫 번째, 이거 뭔지 아는 친구? 이거 뭐예요? 어, 뭐예요? 어, 화살표. <laughs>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안 돼요, 맞아요. 다 맞아요. 이거는 표지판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표지판, 이거 왼쪽으로 가면 돼요, 안 돼요? 어, 안 돼요. 요거를 보고 길을 안내받을 수가 있고요. 또 두 번째로 이거 뭔지 아는 친구? 어, 지도 본 적 있다. 손 한번 들어볼까요? 어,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laughs> 좋아요. 지도 맞아요. 지도를 보면 대구가 여기 있고 서울이 여기가 있고 지금 우리가 여기 어디죠? 목포 어디예요? 사랑의 교회, 목포사랑의 교회 여기 안쪽에 있더라고요. 맞아요. 지도를 보고 길을 찾아갈 수가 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는 엄마 아빠 차에 필수로 있는 거, 이거 뭐예요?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에 예를 들어서 사랑의 교회 입력하면 왼쪽으로 오백 미터 직진하세요. 이렇게 안내를 해줍니다. 그 안내해주는 음성에 따라가면 재밌는 여행을 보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은요, 이렇게 길을 안내해 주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누구시다? 그분이 누구시다? 맞아요. 길을 인도해 주시는 분은 예수님인데, 근데 예수님이 오늘은 조금 깜짝 놀랄 이야기를 하셔. 어떤 이야기를 하셨냐면 예수님이 지금 제자들한테 막 이야기하는 거야. 어떤 이야기냐? 얘들아, 나는 이제 나를 보내주신 그곳을 향해 나는 갈 거야. 얘들아 잘 있어. 이제 나 못 만나, 알겠지? 그럼 제자들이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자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까? 예수님이 이제 더 이상 나는 이제 너희들이랑 같이 있을 수 없고 나는 갈 거야. 그러면은 제자들이 어떤 생각을 했냐? 제자들이 이렇게 예수님한테 이야기해요. 아이고 예수님, 나를 따라오라 해서 제 삶을 드리며 따라갔는데 이제는 우리와 함께하지 않는다니요. 제자들의 마음에는 걱정, 근심이 가득했어요. 왜? 이때 동안 예수님을 따라서 같이 동행해서 살아왔으니까. 근데 예수님이 이제는 안 계신다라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그 제자들의 마음을 아시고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얘들아, 내가 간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여기 많은 친구들 중에 내가 어디로 가세요라고 물어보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구나. 단 한 명도 없어. 하지만 걱정하지 마. 내가 가야지만 이 뒤에 오시는 보혜사 성령님을 너희들이 만날 수가 있어. 그 성령님을 너에게 보내주신다고 우리가 아까 이거 뭐 했었죠? 예수님이 약속하시는 거예요. 성령님을 여러분들에게 보내주신다고. 근데 오늘날 성령님은 이미 여기 계십니다. 어디 계세요? 성령님이 어디 계세요? 맞춰보세요. 성령님이 어디 계세요? 여기, 여기, 여기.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성령님이 이미 계세요. 한번 터치해볼까요? 성령님 계세요. 두드려보세요. 그리고 오늘 찬양 불렸죠? 하나님 저 왔어요 불렀던 것처럼 성령님 저 왔어요 이야기하세요. 성령님이랑 대화해보세요. 성령님 저 왔어요. 맞아요. 너무 잘했어요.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약속을 하셨는데 근데 제자들은요, 이 성령님을 몰라요. 여기 물음표 보이죠? 성령님에 대해서 알지 못하는 거야. 지금 여러분들의 표정처럼 성령님이 누군지 몰라. 그래서 제자들이 물어본 거야. 예수님, 성령님이 누구세요? 라고 물어봤더니 예수님이 친절히 가르쳐 주십니다. 성령님은 어떤 분이냐? 자, 먼저 성령님을 만나게 되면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왜 오셨죠, 여러분? 예수님이 왜 오셨죠? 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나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이 예수님인데 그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은 죄다 라고 알려주시는 분이 성령님이세요. 죄라는 것을 뭔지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 그리고 진리의 길, 예수님을 향해서 갈 수 있는 길을 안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분이 바로 누구시다? 성령님이시다. 그래서 그 성령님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어요. 위에 한번 읽어볼까요? 성령님 한번 읽어볼까요? 맞아요. 성령님이 여러분들의 삶을 인도해 주세요. 그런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지금 여기에 그림처럼, 이 뒤에 그림이 뭐인 것 같아요, 친구들? 마귀요, 마귀. 세상에는요, 예수님을 믿지 마! 교회 가지 마! 교회 빠져먹어도 괜찮아! 오늘 가족들이랑 놀러 간다고 교회 가지 마! 이렇게 거짓말로 속삭이는 마귀들이 있어요. 그 마귀들의 뜻대로 살아가면 결국에는 심판받는다라는 것을 성령님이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누구한테? 우리들에게. 오늘 이야기해주고 계신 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 가운데도 아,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는 성령님을 의지해야 하는구나 라는 것을 듣게 되었는데, 여기 보면은 여러분들 나이대 또래 친구가 있죠. 두 명이 있는데, 자, 저는 예수님 올바르, 올바르게 믿고 있어요 하는 친구 손 한번 들어볼까요? 오, 저 예수님 올바르게 믿고 있어요. 손! 예수님 볼 수 있도록 높게 들어주세요. 예수님 보고 계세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친구들은 여기에 있는 친구처럼 항상 웃으면서 예수님한테 이쁨 받고 칭찬받아요. 근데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받으셔야 돼요 하는데도 눈을 찌푸리면서 으, 난 예수님 누군지도 몰라, 예수님 믿지 않아 라고 하는 거는 뭐다? 죄다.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나 예수님 올바르게 믿을 거예요. 예수님한테 표시하세요. 예수님 저 올바르게 믿을게요. 아멘. 맞아요. 너무나 잘했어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이 이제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하고 물러가게 되는데 어떤 이야기를 하게 되냐면 조금 어려운 이야기야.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셔. <clears throat> 이후에는 나를 이제 보지 못할, 보지 못할 거야. 그런데 그 이후에는 다시 나를 볼 수 있을 거야. 이게 무슨 이야기야? 혹시 아는 친구? 어, 뭐예요? <laughs> 이거 맞추면 제가 피자 사드릴게요. 진짜로 피자 사드릴게요. 뭐예요?
없을 것 같아서 피자 걸었어요. <laughs> 자, 자, 뭐라고 예, 그게 무슨 의미냐면, 자, 앞에 화면을 한번 볼까요? 자, 예수님이 처음에 이야기하신 거, 이전에는 나를 만날 수 없을 거야. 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시기 때문에. 왜 죽으셨죠? 나의 죄 때문에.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상황에서는 우리를 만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이 어떻게 되셨죠? 살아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살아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기억해야 돼요, 친구들. 아시겠죠? 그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을 그 이후에는 다시 만날 수가 있다. 그러면 우리가 예배 시간에 어떻게 해야 하냐? 항상 마음 가운데, 여러분들 마음이 어디 있어요? 마음이 어디 있어요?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계세요. 그럼 예수님한테 항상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님, 성령님, 오늘도 나를 바른 길로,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사랑해요. 이런 이야기를 마음껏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질문이 나왔어요, 친구들. 이 두 가지 길 중에 진리의 길, 죄의 길 두 개 중에 어디로 갈 거예요? 저기가 어디야? 자, 진리의 길로 가겠다. 손. 에이, 나는 죄의 길로 가겠다. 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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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안 되는데? 저랑 나중에 이야기하고 <laughs> 가는 걸로. 자, 우리는 진리의 길로 가야 돼요. 자, 이 친구도 어디로 갔어요? 진리의 길. 성령님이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한테도 성령님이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실 거라 믿습니다. 아멘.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지막이에요. 말씀을 읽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한다? 진리를 깨닫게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하고, 우리가 예배하고 찬양할 때는 영과 진리로 하나님 마음껏 주님을 예배하게 해주세요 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렇게 마음을 가지고 앞에 나와 있는 친구처럼 기도할 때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죄가 없어지고 예수님이랑 영원토록 살아간다, 아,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자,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 진리의 성령님을
예수님, 진리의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감사해요. 아멘.